안녕하세요. 제가 중간 과정인데 이 꽃을 그려놓은 과정 위에다가 약간 밝은 톤을 올려주면서 진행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permanent yellow 라이색을 좀 적당하게 섞어서요. 어느 정도 중간 톤이 올린 거 위에다가 슬금슬금 조금씩 이렇게 톤을 더 올려준다는 생각을 하면서 올려봅니다. 이쪽에 살짝 튀어나온 터치들도 조금씩 해주면서요. 이미 배경색이 어느 정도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올려주면 되고요. 밑에 색도 어느 정도 한 3, 4일 지난 상태라서 조금 마른 상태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꽃이나 이런 꽃 이파리들의 그런 터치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약간의 밀도감을 얹어준다고 생각하면서 터치를 올리고 있습니다. 주로 한 이 정도 과정, 중간 과정이 되면 이제 톤이 어느 정도 나오고 묘사 과정이 어느 정도 되는 이런 시점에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진부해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좀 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금씩 이렇게 말리면서 또는 뭐 데일리로 그냥 wet on wet으로 계속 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밑에 물감이 많이 쓸리지 않게 다음 레이어 할 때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좀 많이 찍어 바른다고 생각하면서 올리면은 그 나름의 깊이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톤으로 지금 계속 채 색깔을 올리고 있는데요. 약간 노란색 톤을 더 해볼까요? 그래서 다 노란색 꽃이지만 여기는 꽃의 색을 전체적으로 다 써도 되고 약간 분위기를 이렇게 좀 보시면서 적당하게 이렇게 터치를 조절하면 좋겠습니다. 바닥에 뭐 하나 이렇게 살며시 떨어져 있는 꽃 한 송이. 계속 노란색이랑 permanent yellow랑 티타늄 화이트로만 색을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뭐 하나가 살짝 떨어졌죠. 이렇게 두껍게 물감을 퍼올렸는데 이걸 그대로 이런 식으로 찍어 발라주죠. 이렇게. 그런 상태에서 이번에는 카드뮴 오렌지 컬러를 조금 더 해봅니다. 그 꽃 바로 아래 빛이 덜 들어오는 부분을 컬러를 살짝 바꿔줬어요. 그래서 이 정도가 되면 전체적인 색감이나 분위기 그리고 이제 컬러 뭐 이런 정도를 좀 전체적으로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은 그림이 재밌을 것 같아요. 밑에 색이랑 섞이면서 약간씩 같은 주황색 톤을 넣었어도 조금씩 위치에 따라서 색이 변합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한번 좀 해볼까요? 잔터치를 제일 가장자리 쪽에 제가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런 쪽에 약간의 자잘한 터치로 마무리를 해주면 그림이 좀 더 뭔가 정교한 그림은 아닌데 정교해 보이는 듯한 착각이 일어나는 그런 가장자리 터치, 약간 이런 식으로. 저번에 노란색 꽃다발 그림 그 그림이랑 약간 비슷한 그런 터치감이 되었네요. 그러면서 꽃병에 하이라이트를 살짝 노란색과 섞인 화이트로 약간 분위기를 살려줍니다. 네, 이 정도만 하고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페인팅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